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. Next level.
Here we go.
자, 우리 재현아 어떻게 요즘 잘 지냈니?
아, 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키가 많이 컸네. 이제 나보다 크네.
아, 원래 크지 않았어요?
원래 거의 비슷비슷했는데 이제는 아예 대놓고 저보다 확 커버려가지고.
네,
아, 키 크는 비결.
큰 비결이요?
어떻게 하면 키가 큰다?
우유 많이 마시세요, 여러분.
거짓말.
아, 예, 진짜.
내가 우유를 얼마나 많이 마셨는데.
그래, 재현아, 요즘 뭐 하고 지내니 그래서?
네. 요즘 집에서 뭐 집안일도 엄마 도와주고 그리고 숙제하고 학원 다니고 그랬는데 이제 이게 방학이 되다 보니까 더 힘들어져요.
뭐가 힘들어져?
일단은 엄마가 저를 더 많이 감시하게 됐어요. 아, 자, 이거 잘라주세요. 이거.
예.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 한 가지.
부대찌개요.
부대찌개.
아, 약간.
아, 꼬레안 맞구나, 꼬레안.
아, 약간. 그치.
예,
국뽕.
국뽕. 그치.
앞으로 재현이한테 선물 줄 땐 치킨 말고 국밥 이런 거를 좀 줘야.
아, 저 국밥도 좋아합니다.
자.
아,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아, 누구예요? 이거 한번 뽑으셨어요?
이게 바퀴벌레 인형이라고. 귀엽네.
아름답지, 귀엽잖아.
Good boy, good boy. 이렇게 good boy 한 번씩 해주라고.
자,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.
아멘.
아멘.
Here we go.
미안하다, 한우야. 이렇게 학연에 얽매이게 해서.
이게 학연이 또 좋은 것 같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2, 3주 남은 방학 동안 뭐 할 생각이니?
네, 뭐 고3은 어, 롤,
롤 역시.
롤. 1, 2주 동안 꼭 하고 싶은 거? 롤, 다이, 골, 다이아? 플랫? 혹시 지망하는 학과나 진로 꿈꾸는 거 있어?
일단은 교사 쪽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.
무슨 과목?
국어.
아, 국어. 문과네. 좋다, 문과. 좋다. 문과는 또 문과의 감성이 있어. 맞아. 이과는 이해할 수 없는.
<laughs> 누가 이과야?
<clears throat> 선물을 뽑아주세요.
누구야? 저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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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이게 방어한 거 아니야?
어, 이거는
아, 어때 이거 광고 필통 하나야?
에, 아, 괜찮긴 한데.
괜찮긴 한데.
지금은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.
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
Here we go.
했네.
아, 진짜 저거 영상 만드는 거 아니에요?
영상 만드는데 영상을 솔직히 만드는데 진짜 재밌는 부분만 한 3초 넣을 거야.
빼주
거짓말하려면 입에 침 한번 바르고 얘기해야 돼.
요즘 어떻게 뭐 하고 지내니, 소연아? 갑자기 부끄러워져?
네.
왜?
어떻게 이렇게 가려줄까?
네.
아, <laughs> 네.
하는 무슨 알바해?
고깃집.
고깃집. 자, 지금 알바하고 있는 고깃집 홍보 부탁합니다.
그만둘 거라서.
혹시 뭐 하고 싶은 말 없니?
없어요.
그래도 안나 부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 없니?
어,
안나 부장님이 너 상당히 기다리고 있죠.
진짜요? 코로나 끝나면 잘 갈게요.
또 이거 들으면 안나 부장님 눈물 찔끔 흘리신다. 몇 번이야?
딸기는
<laughs>
네, 너무 예뻐요.
겨울에 추울 때 이제 귀 따뜻하니까. 좋지.
아니, 거짓말하려면 입에 침 한번 바르고 얘기해야 돼.
미안하다 소연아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